토지거래 허가구역 제도가 운영이 된 지 꽤 오래됐는데요. 이번에 일기 신도시 선도 예정지구 5곳에 대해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지정하겠다라는 뉴스가 크게 났어요. 속보만 보고 아주 아주 깜짝 놀랐거든요. 분당 굉장히 좋게 보고 있는 지역 중에 하나인데 앞으로 여기에 입주하지 않으면 또는 다주택자이면 분당이나 5곳에 진입을 못한다라고 놀랐었는데
알고 보니 상가만이더라.
자세히 읽어보니 아파트에 대한 토지거래 허가를 받으라가 아니라 단지 내 상가, 업무용 시설에 대해서 지분을 쪼개서 선도지구 재건축에 투자하는 사람들을 막겠다라는 용도였더라고요. 이에 대한 의견 부탁드립니다.
토허제 자체에 대해서 항상 반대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토지거래 허가라는 게 필요한 나라들은 중공이나 소비에트 연방이나 뭐 이런 데나 되는 거겠죠. 저는 정부가 이렇게 시장 거래에 대해서까지 자꾸 개입하는 것들을 매우 싫어하는 편입니다. 시장가가 말도 안 되게 높으면 들어올 사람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매수자가 줄고, 너무 싸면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매수자가 늘고, 이런 것들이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사이클인데, 지분 쪼개기도 어느덧 하다 보면 못하게 될 금액에 도달을 하게 돼요. 그렇게 사신 분들은 오래오래 불행해지는 거겠죠. 이런 것들을 이렇게 뭐 제도적으로 못하게 한다 그러면은 뭐 진짜 안 할 거냐? 저는 좀 의문이 들긴 하지만 뭐 사람들에게 오히려 하라고 알려주는 꼴 아닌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뭐 대치동도 압구정도 삼성동도 다들 알다시피 토허제 묶어놔봤자 계속 오르잖아요. 올라갈 것들은. 그리고 요번 같으면은 이렇게 발표하면 안 됐다고 생각을 해요. 뭐 거의 5대 신도시 전역을 다 이렇게 색깔 칠해놔가지고 마치 아파트인 양, 모르시는 분들, 해석 안 되시는 분들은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조그맣게 보면 주거용은 다 빠진다고 돼 있거든요. 그리고 이 상가에서 아파트 상가만 들어가는 거 아니고 중심 상가 지역에 빌딩들도 상가 거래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오해들도 자꾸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식의 대규모 기획 시장 같은 것들은, 이런 말도 안 되는 정책적인 것들을 대규모로 발표를 하면은 그 발표하신 분의 정치적인 showing 이외에는 아무것도 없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고, 일단 이렇게 하는 것조차 무슨 놈의 소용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정말 고민이 많아집니다. 그 아파트는 지분을 왜 안 쪼갤까요? 아파트는 지분 쪼개서 사봤자 주택수 잡아먹잖아요. 그럼 앞으로 상가도 그런 거 하시겠네요? 상가 숫자 사가지고 중과세하고 뭐 이런 일도 벌어지겠어요? 저의 생각은 말도 안 되는 것처럼 지분 쪼개기도 누군가 하시는 거 그냥 아유 이놈들 참 돈 벌려고 애쓴다, 그냥 이 정도만 하시면 좋겠고, 세금을 내세요 이렇게 나가는 게 맞지, 뭐 하지 마라 해라 이거 하는 순간 사람들은 오해하기 쉬우니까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제가 그때 들었던 그 섬찟함은 조만간 저 똑같은 지도에다가 아파트도 포함됨이라고 한 줄 추가해서 발표해도 뭐 하나 이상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부동산 가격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시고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불편해하시는 분들도 무지 많지만, 제발 정부가 어떤 식으로든 스스로의 정책적인 부분들로 뭔가 통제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기 때문에 좀 안 했으면 좋겠다가 저희 생각이고요. 정말 이제 안 봤으면 좋겠어요, 이런 것 좀. 이번 정부도 취임식 때는 자유라는 단어가 뭐 40번씩 등장을 했는데 뭐 자유는 뭐 오늘 밥 사 먹는 것 정도밖에 주어지지 않는 것 같다는 인상밖에 들지 않습니다.